안녕하십니까. 한유회 댕냥이 티비 무인커피샾 새벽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9개국을 진출하려고 하다 보니 생각이 좀 차분히 오히려 거꾸로 정리가 되는 것 같네요. 저는 뭐 새로운 일을 막 벌일 때가 저는 생각이 좀 차분히 가라앉는 것 같아요. 뭐 금전적으로는 아직은 안정이 안 됐는데 12월 달이면은 이제 안정이 되겠죠. 상당히, 상당히 긍정적이고 낙관적입니다. 제가. 이게 좋은 것도 있지만 단점도 있겠죠. 근데 저는 단점으로 보지는 않습니다. 상당히 긍정적으로 저 자신을 평가합니다. 그래서 뭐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전 지금까지 자라오면서 저 스스로를 안 좋다고 보지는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뭐를 굉장히 비관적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다 그러면은 그 상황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그 타결책을 제 스스로 한번 마련을 해보고 실행을 합니다. 저는. 그러니까 생각만으로서 그치질 않고 항상 시도를 합니다. 그래서 지금 국내 상황도 그렇습니다. 국내 상황도 뭐 비관적으로 이렇게 보질 않고 낙관적으로 항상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상황도 그렇게 비관적으로 보지는 않습니다. 이것을 물론 이제 이 사람들이 나라를 훔쳤으니까, 나라를 도둑질을 했으니까 이제 그렇다 보지만은, 제가 사무실을 왔을 때, 이게 유전자 보존 유골 성형 이 특허를 갖고 이걸 활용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, 어떤 식으로 윤곽을 잡고 어떤 식으로 사업을 뻗어나갈지 이 판단을 제가 오늘 중으로는 이제 확고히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떤 식으로 이것을 진척을 시켜, 그러니까 진도를 나갈까, 어떤 식으로 영업을 해 나갈까, 이것을 오늘 중으로는 윤곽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여러 사람들 뭐 전화도 중요하지만은 섭외할 사람들도 몇 사람 있겠죠. 근데 섭외를 굳이 이제는 생소한 사람들을 섭외하느니 가까운 사람들을 섭외하는 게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멀리서 찾지 않고 가까운 데서 찾을 생각을 한번 오늘 중으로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제 주변의 인물들로 섭외를 하는 게 어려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지금 사무실 갔다가 왔는데, 그것도 뭐 새로운 사람들, 뭐 주말이라고 뭐 새로운 사람들 뽑고 이거보다는 그 사람 입장에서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. 나쁘지 않다. 근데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게 뭘까? 결국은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현금 아닙니까? 돈. 돈이죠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노후 대책이라고 저는 이제 분명히 세워놨는데 이걸 현금화 시키는 것도 사실 눈에 보여요. 지금 보였고 지금 기다리면 들어오는데 제 통장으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, 이게. 그래서 지금 기다리는 건데 이거를 제가 조급증을 가지면 가질수록 저한테는 굉장한 마이너스입니다. 그래서 이 댕냥이 TV를 진행하면서 지금 11월 달, 11월 중순이 넘어섰기 때문에 11월까지는 꾹 참고 12월 달에 본격적인 방송 활동을 하려면은 꾹 참는 방법도 사실은 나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제 스스로, 그러니까 제 아무 누구한테도 도움을 안 받고 제 스스로 현금을 마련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